저번 영상에도 언급드렸지만 오정동 팔공일을 갈 때는 계양 아이씨로 나가셔야 됩니다. 부천 저쪽 서운 제이씨에서 부천 아이씨로 나가게 되면 유턴을 해야 돼요. 예, 유턴하면 빡셉니다. 그래서 계양 아이씨로 해서 내려오셔서 왼쪽으로 합류한 다음에 저 끝 삼거리에서 에스케이 주유소 끼고 우회전해서 에스케이 끼고 우회전했고요. 여기 우측이 공영 차고지예요. 버스 종점이기도 하고 여기가 트럭 주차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좌회전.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화물차도 엄청 많이 나오죠. 네, 다들 이쪽으로 다녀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 될 만한 데가 많아요. 예, 대기하는 차들이 많죠. 대기할 때 이쪽에서 하시면 그리고 씨유는 저 다음 신호등 우측에 있습니다. 만약에 뭐 중간에 시간이 남거나 하면 여기서 식사나 뭐 그런 거 해결하면 되고, 여기 오른쪽입니다. 여기 한 분 또 기다리고 있네요. 여기. 그리고 좀 더 가서 지하차도를 지난 다음 좌회전하면 오정동 팔공이로 가는 겁니다. 이제 좌회전해서 이렇게 가면 저 앞쪽에 보이는 저 램프, 램프 보이는 거는 팔공일입니다. 네, 팔공일 신선센터. 네, 여기는 팔공일 신선센터고요. 한 칸 더 가서 왼쪽으로 꺾어야 팔공이입니다. 팔공이 일 층엔 씨유, 네, 씨유 물건 들어가는데 씨유 센터 있고, 그리고 엘지전자, 네, 엘지전자 있고, 로젠택배가 이렇게 세 개가 일 층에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삼성에서 만드는 의류, 의류? 의류 브랜드 뭐지? 아무튼 뭐 그, 그런 것들이 있어요. 예, 벌크 저번에 한번 했죠. 그리고 삼 층부터 해서 위에가 쿠팡, 인천 십칠 센터, 부천 삼 센터, 부천 일 센터, 예, 등등 여러 개 센터가 안에 있습니다. 저는 오늘 삼 층으로 갑니다. 부천 일이에요. 부천 일. 여기서 좌회전 해서 차단기를 열고 들어가면, 여기서 우측 차단기로 해서 저 바로 오른쪽으로 꺾으면 씨유, 그대로 지나가면 엘지, 그리고 로젠 하차, 아, 상차인가? 뭐 아무튼 로젠이랑 있습니다. 엘지랑 다.